안녕하세요. 한글화가 된 게임은 우리에겐 신작과도 같다. 유저 한글 패치가 나왔거나 공식 한글화가 된 게임들을 만나보는 영상입니다. 들어가기 전에 지오지 무료 배포 게임이 하나 있어요. 지오지 사이트에서 유월 이십일일 이십이 시까지 Eschalon Book 투를 무료 배포 중입니다. 그래서 게임 타이틀을 맞게 읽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뭐 에스칼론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게임 생김새에서 보이듯이 클래식을 지향하는 턴제 알피지 게임이라고 하고, 특징으로는요, 방대한 자유도가 있고 다양한 아이템이 있고요, 몬스터, 퍼즐, 함정 등등 우리가 옛날 알피지 게임에서 만날 수 있었고 기대할 수 있었던 내용들이 이 게임 안에 담겨있는 것 같습니다. 어, 재밌어 보여요. 요즘에는 요런 구린 그래픽의 <laughs> 게임들이 아, 땡깁니다. 나도 내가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이제는 그래픽이 안 좋을 거면은 그냥 아예 구려야지 재밌어 보인다. 한글화된 게임들을 만나봅시다. 스팀에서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오일 출시한 따끈따끈한 신작 무료게임 에스씨피 Observer의 유저 한글 패치가 공개되었습니다. 또 무료 게임이기 때문에 뭐 심심하신 분들은 한 번쯤 플레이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티스토리에서 거대 토깽님이 배포해주시고 있습니다. 어떤 게임이냐, 일단 에스씨피라는 거에 대해서 어 제가 이번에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 다들 에스씨피가 뭔지는 알아요. 예, 뭐 무언가 미스터리한 시설, 어? 하이테크놀로지 시설에서 미식별 생물체들을 막 가둬놓고 어, 이런 거. 근데 이제 정확하게는 뭘까 제가 한번 알아봤는데, 일단 에스씨피가 픽션이더라고요. 어, 이천칠 년? <laughs> 당연히 픽션이죠. 예, 근데 이천칠 년 인터넷에 업로드 되던 괴담에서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예, 뭐 우리가 아는 류의 뭐 그런 괴담이겠죠. 세상에 이상한 괴물들이 비밀리에 존재하고 이를 시설에 가두고 관리하는 초국가적인 어, 비밀 기관이 존재한다. 그것이 에스씨피 재단이다. 그래서 이러한 류의 괴담이 인터넷에서 인기를 끌기 시작하면서 에스씨피 재단이라는 사이트도 만들고, 이러한 괴담을 좋아하는 분들이 거기 모여서 다양한 픽션을 쏟아내면서 이제는 하나의 장르로서 어, 자리를 잡게 된 것 같아요. 현재는 뭐 다양한 영화나 소설이나 등등 에스씨피의 존재를 다루거나 혹은 에스씨피에 대한 언급을 하는 평범한 창작물들도 많다. 어, 그래서 뭐 괴담에서 시작한 하나의 장르, 미확인 물체, 괴생명체, 뭐 혹은 미스터리한 사건들을 에스씨피 하는, 에스씨피가 확보, 격리, 보호, 이 세 단어의 약자이기 때문에 에스씨피 재단이 이런 미스터리한 것들을 관리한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보니까 뭐 설정이 다 중구난방이에요. 그건마저도 이 에스씨피라는 장르의 매력인 것 같다. 그 게임에서 어, 에스씨피 장르를 가장 잘 살린 게임이라고 하면 단연 뭐 컨트롤이죠. 예, 뒤죽박죽 설정에다가 도대체 정체를 가늠하기 힘든 거대한 시설에서 펼쳐지는 사건들. 예, 그렇다면요, 대놓고 게임 타이틀에 에스씨피를 달고 나온 오늘의 게임 에스씨피 옵저버는요, 거대한 에스씨피 시설이 있고요. 우리는 여기 보안실에 갇힌 직원입니다. 에스씨피 시설답게 이상한 괴생물체들이 접근하려고 하면은 우리가 보안 카메라로 이걸 잘 체크하다가 미친놈이 하나 오려고 한다. 그럼 얼른 문을 닫아서 차단을 하거나 이런 방식으로 살아남아야 되는 게임입니다. 어 근데 게임 난이도가 꽤나 어려워요. 막 무서운 공포 게임은 아니지만 살아남기가 꽤나 힘들다. 어, 특히나 전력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우리가 감시 카메라로 감시를 하는 것도 전기를 쓰거든요. 어, 그래서 막상 중요할 때 전력이 나가버려가지고 뭐 깜깜해진다거나 혹은 문을 못 닫는다거나 등등. 어, 그렇다고 또 뭐 카메라를 안 볼 순 없죠. 어, 왜냐면은 무서우니까. 어, 얘네가 언제 들이닥칠지 모르니까 감시는 또 계속 해야 되는데 전력은 또 아껴야 되고, 예, 살아남기가 쉽지 않다. 또 무료 게임에다가 유저 한글 패치도 무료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육일 출시한 Amnesia: The Bunker의 유저 한글 패치가 공개되었습니다. 출시한 지 이 주도 안 돼서 유저 한글 패치가 나왔어요. 정말 대단합니다. 유저 한글 패치는요, 네이버 블로그에서 로제카님이 배포를 하고 계십니다. 암네시아 시리즈는 뭐 공포게임 장르에서 불후의 명작 시리즈이기 때문에 저도 부랴부랴 유저 한글 패치를 설치해서 플레이를 해봤는데, 아, 포기했습니다. 어, 왜 포기했냐? 쓰리디 멀미가 너무 심해요. 저는 항상 암네시아 시리즈가 일 편부터 아, 쓰리디 멀미가 심하게 오더라고요. 예. 무서워서 아닙니다. 예, 쓰리디 멀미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앞부분은 플레이를 해봤죠. 근데 어떤 게임이냐? 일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참호와 이어지는 커다란 벙커 안에 갇힌 채 괴물과 싸워서 탈출을 하는 게임인데 상호작용에 미친 게임이다. 그래서 게임 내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오브젝트를요, 우리가 만질 수가 있고요, 들어 올릴 수가 있고요, 질질 끌고 다닐 수도 있고요, 던져버릴 수가 있습니다. 예, 상호작용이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시작부터 들고 있는 구식 리볼버 권총을 쏘거나 장전하는 것도요, 꽤나 디테일하고 많은 상호작용이 필요합니다. 나쁘게 말하면은 귀찮다는 거죠. 예, R키를 눌러서 리볼버를 꺼내고 마우스 우클릭으로 조준하고 좌클릭으로 쏘고, 일단 쏘는 것도 세 번이나 눌러야 되는데 재장전 또 기가 막힙니다. 재장전을 누르면요, 일단 R키를 꾹 눌러서 리볼버 꺼내서 탄창을 확인하고, 다 쓴 탄창이 있다면 이걸 빼내고요. 어, 마우스로 총알을 하나하나 일일이 눌러서 넣는 게 장전입니다. 어, 변태적일 정도로 디테일한 상호작용이 이 게임의 핵심이 아닌가. 그래서 후레쉬도 뭐 줄을 계속 잡아당기면서 돌려줘야지 후레쉬가 밝아지고요. 예, 어두운 지하 벙커에서 괴물과 함께 있는데 물건 상호작용하는 게 하나하나 눌러줘야 될 때마다 공포가 아닐까. 어, 디테일하고 세밀하게 내가 조작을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공포다. 막 긴박한 상황에 문도 마우스 땡겨가면서 열어야 되고, 특히나 총알 장전할 땐 공포죠. 예. 저는 너무나 아쉽게도 쓰리디 멀미 때문에 중도 하차했다는 거. 그래서 제가 가장 멀미 느끼는 게임이 데드 아일랜드 일 편. 이 편은 괜찮은데 일 편은 멀미가 진짜 심했어요. 그리고 이 암네시아 시리즈도 진짜 심했습니다. 어, 이것도 일 편이나 이 편보다는 더 벙커가 조금 괜찮은 편이었는데 여전히 멀미는 있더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쫄아서 포기한 거 아닙니다. 쓰리디 멀미 때문입니다. 그리고 유저 한글 패치 퀄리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Amnesia: The Bunker 유저 한글 패치 어, 정말 잘해주셨습니다. 제가 물론 끝까지 한 건 아니니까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는데 뭐 번역이 잘 됐다 그런 개념보다는 인게임 내에서 표지판 요런 것도 번역이 다 되어 있고, 맵을 열어서도 어, 번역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일단 게임에 더 잘 몰입이 되게 번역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 거는 정말 감사드릴 일이 아닌가. 이 한글 패치 제작자분이 아주 능력자이신 것 같습니다.
한글화가 된 게임은 우리에게 신작과도 같다. 예, 유저 한글 패치가 나온 두 개의 게임을 만나봤는데요. Amnesia: The Bunker 지금 평가 굉장히 좋고요. 유저 한글 패치도 정말 잘 됐기 때문에 영어라서 아직 못했던 분들은 플레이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무료 게임인 SCP Observer 무료라서 너무 좋다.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